안녕하세요. speaking과 writing도 공부하고 또 영어로 말씀도 암송하는 일석삼조의 강좌인 오 분 바이블 영어 오늘 이십육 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영어로 만들어보고 암송할 말씀은요, 잠언서 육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게으른자여, 개미에게 가서 보고 지혜를 얻으라. 저도 개인적으로 좀 찔리는 말씀인데 이 말씀을 영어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등장할 영어 표현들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일단 게으름뱅이를 영어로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예, 적절한 표현이 있습니다. 잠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또 깊이 생각하다, 뭐 think 말고요. think 말고 또 깊이 생각하다라는 좋은 단어가 있습니다. 이걸 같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암송할 말씀 바로 잠언서 Proverbs 자, 육 장 육 절 말씀이고요. 한글 성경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게으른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개미라는 곤충은 부지런함을 상징하죠. 개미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계속 분주하게 뭔가 일하는데 바로 그런 개미를 보고서 게으른 사람이 좀 지혜를 얻도록, 그걸 보고 좀 깨닫도록 이렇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저도 개인적으로 참 좀 게으른 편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보게 되면 많이 찔립니다. 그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다못해 작은 미물에게서도 뭔가를 배울 수 있는 사람들이죠. 따라서 미물이라고 할 수 있는 곤충인 개미에게서도 그의 부지런함을 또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말씀을 영어로 만들어 볼 텐데요. 이 한글 성경과 영어 성경의 표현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영어 성경, 그 엔아이브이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개미에게 가라, 게으른 자여. 즉 게으른 자가 뒤에 나와 있네요. 자, 그리고 개미의 방식들, 개미의 삶의 방식들을 숙고하고, 즉 그런 방식들을 깊이 생각하고 지혜로워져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을, 물론 의미는 두 개가 거의 똑같지만은 그렇지만 이 영어 성경적인 표현을 갖다 같이 한번 만들어보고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본문에 등장하는 중요한 표현들을 먼저 살펴볼게요. 가장 먼저 중요한 단어인 개미가 나오죠. 뭐 개미 잘 아실 거예요. 뭐냐면 ant입니다. ant. 자, 근데 여기서 말하는 개미는 특정한 한 마리의 개미가 아니라 개미라는 곤충 전체를 가리키죠. 이렇게 동물 전체를 가리킬 때는 그 앞에다가 the를 붙여주는 게 원칙입니다. 예를 들어서 호랑이 한 마리는 a tiger지만 뭐 호랑이란 이렇게 할 때는 그냥 the tiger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지금도 가-, 마찬가지입니다. 한 개미가 아닌 개미라는 일반적인 곤충을 나타내기 때문에 앞에 the를 붙여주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게으른 자, 게으른 사람. 이것도 뭐 여러 가지 표현이 가능하지만은 가장 공식적이고 점잖은 표현이 바로 이 표현이죠. sulggard. 야, sulggard. 이게 바로 게으른 사람입니다. sulggard. 외우기 쉽죠? 게으른 사람은 다 그 돈이 어디로 가겠어요? 술로 가겠죠. <laughs> 술로 가기 때문에 sulggard 이렇게 외우셔도 쉽게 외울 수가 있겠습니다. sulggard, 게으른 자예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게 뭐뭐한 자여, 게으른 자여라고 사람을 부르죠. 그냥 게으른 사람은 sluggard인데 게으른 자여, 이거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간단해요. 바로 앞에다가 you를 붙이면 돼요. You. 그러니까 게으른 자는 you sluggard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어리석은 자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바로 you fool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것처럼 뭐뭐한 자여 할 때는 상대를 부를 때는 앞에다가 you만 딱 붙이면 된다는 거. 그래서 you fool, 오늘은 그러니까 you sluggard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방식, 삶의 방식. 삶의 방식은 뭐 길이란 얘기죠. 결국 방법들이잖아요. 그래서 way란 단어를 쓰시면 아주 좋겠고요. 깊이 생각하다, 즉 숙고하다. 적절한 단어가 뭐냐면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단어예요. 바로 consider. 자, consider하면 뭐 우리는 고려하다로 주로 알고 계신데 이게 깊이 생각하는 뜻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표현도 기억하시면서 요 말, 개미에게 가라 게으른 자여, 개미의 방식들을 숙고하고 지혜로워져라. 이걸 영어로 한번 먼저 만들어 보시겠습니까? 한번 정지 버튼 누르시고요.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예, 어때요? 만들어 보셨나요? 자, 그러면은 답을 먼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Go to the ant, you sluggard, consider its ways, and be wise.
들으셨죠? 자, 어떻게 됐습니까? 가장 먼저, 자, 개미에게 가라. 명령문이네요. 누구누구에 가라. 어떤 표현 쓰면 되겠습니까? Go to란 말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go to the ant 하면은 개미에게 가라. 그 뜻이겠고요. 아까 게으른 자여 어떻게 표현했죠? 앞에 you를 붙여줬었죠? 그래서 you sluggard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어요. Go to the ant, you sluggard. 자, 그 다음 문장. 개미의 방식들을 숙고하고 지혜로워져라. 숙고해라. 그리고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숙고하단 말. 아까 어떤 게 쓰였습니까? 예, consider가 쓰였죠. 자, its는 바로 개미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개미들의 방식을 숙고해라. Consider its ways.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리고 지혜로워져라. 뭐가 되겠어요? And be wise. 이것도 명령문이죠. 지혜로워져라. 비동사가 사용됐습니다. 자, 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이겠네요. 자, 외울 수 있겠죠? 자, 들어보시면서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만 듣고서 한번 따라해 주세요.
Go to the ant, you sluggard, consider its ways, and be wise. Go to the ant, you sluggard, consider its ways, and be wise. Go to the ant, you sluggard, consider its ways, and be wise.
예. 자, 그러면은 이제 먼저 다 들으신 다음에, 들으신 다음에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Go to the ant, you sluggard, consider its ways, and be wise.
네, 한 번만 더요.
Go to the ant, you sluggard, consider its ways, and be wise.
어때요? 잘 외우셨나요? 자, 그럼 요거 본문을 보지 마시고 다시 한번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
Go to the ant, you sluggard, consider its ways, and be wise.
자, 쉽죠? 자, 그럼 이거만 세 번 정도만 다시 한번 들으시면서 따라하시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Go to the ant, you sluggard, consider its ways, and be wise.
Go to the ant, you sluggard, consider its ways, and be wise.
Go to the ant, you sluggard, consider its ways, and be wise.
예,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항상 부지런하게, 짧은 인생이잖아요. 그렇죠? 예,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하게 열심히 일을 하고 또 열심히 주님의 일을 하는, 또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